자, 3강 1번. 이야, suggest에 형광펜 칠하세요. 일단 이거부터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 Suggest 하니까 뭐가 생각나? 동사, that, 명령, 주장, 요구, 제안, 소망동사의 that절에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 야, A하고 C는 같은 거네요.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이면 A하고 C는 같다. Suggest를 보는 순간 이게 떠올라야겠죠. 제안하다일 때는 여기 제안 있잖아. 제안. 그치? 제안. 자, 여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겠습니다. Suggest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자, 두 번째, 아까 설명했듯이 A하고 C가 같은 말이라는 것 또한 알아야 돼요. 자, 그럼 suggest 하면 생각나는 게 있어야 돼요. 이게 이제 여기다가 쓰면 되겠네. 뭐냐 하면 consider 하면은 생각나는 게 4개가 있어야 되고요. Suggest 하면 생각나는 게 3개가 있어야 돼요. 자, 먼저 suggest부터 갑시다. Suggest. 첫째. Suggest 다음에 to 부정사를 쓸 거냐, 아니면 동명사를 쓸 거냐. To 부정사를 쓰지 않습니다. 동명사를 목적어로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한다. 아유, 친절하게 잘 써주네요. 그죠? Suggest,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다. 바로 떠올라야 돼요. 자, 두 번째 갑니다. 주어가 나오고 suggest가 나옵니다. 다음에 that절에 주어를 쓰고요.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이냐 아니면 주어 다음에 suggest 다음에 that을 쓰고요. 주어 다음에 시제를 가진 동사를 쓸 거냐.
시제를 가진 동사라는 얘기는 뭐야? 미래면은 will 쓰겠다. 현재면은 현재 쓰겠다. 과거면 과거 쓰겠다. 이거죠. 그쵸? 자, suggest가 제안하다라고 해석될 때는 that절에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입니다. 그치? Should를 반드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꼭 쓰는 게 영국식 영어는 그냥 should 생략 안 해요. 미국식 영어는 그냥 생략하고. 됐지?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그런데 suggest가 예를 들어서 여기 주어가 레포트라고 할게요. 그 레포트가. 야, 레포트가 뭘 제안해요? 레포트 보는데 야, 너는 이렇게 막 제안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신문은 제안했다. 말이 안 되네요. 그 연구는 the research. 이렇게 스펠링도 생각 안 하는데. Researcher, research. 야, 리서치가 뭘 제안을 해요? 연구가 뭘 제안해요? 말이 안 돼요. 사람이 제안하는 거죠. 그래서 제안하다가 아닐 때에는 암시하다, 시사하다 이런 뜻이에요. 저는 보여주다라고 해석을 하죠. 보여주다, 나타내다. 우리가 infer라고 추론하다잖아요. 추론하다. imply는 암시하다죠. 얘는 만약에 infer라고 쓰면 한 번 뒤집는 거고, 만약에 문제에 imply라고 나오면 결론 요약이야. 보통 그렇게 풀어요. 그런데 우리가 토익에서는 infer, imply라는 말을 안 씁니다. 뭐로 쓰죠? suggest로 쓰죠. 암시하다. 이게 암시하는 건 뭐냐? 추론 문제예요. 됐죠? 보여주다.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얘를 쓸 거냐, 얘를 쓸 거냐는 반드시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 해석해야 된다. 근데 간단해요. 주어만 보면 알아요. 주어가 사람이면은 제안하다일 확률이 높겠죠. 사물이 뭘 제안합니까? 그렇죠? 보여주는 거겠죠. 그래서 반드시 해석을 하는데 해석이 안 되면 주어만 보고라도 결정을 해라.
자, 다음에 세 번째. 이게 중요해요. 세 번째. 삼형식 동사다. 이렇게 쓰세요. 이 얘기는 뭐예요? 사형식으로 써도 안 되고 오형식으로 써도 안 된다는 얘기네. 예를 들어 줄게요. 그는 suggest, 제안했다. 나에게 that 이하를 제안했다. 틀렸네요. 누구누구에게 that 이하를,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형식 이렇게 못 쓴다고. 이렇게 못 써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 to를 집어넣죠. 그래서 가로 열고 닫고 이렇게 하면 맞죠. 전치사 명사니까. 그죠? 이런 것들도 시험 문제 잘 나오죠. 그지? To. 그래서 suggest me that에서 me 앞에 to를 써야 된다고. 그래야 삼형식이 되죠. 삼형식 동사라고. 요게 이제 오형식 동사다. 이건 뭐냐면, 그러니까 사형식으로 suggest 다음에 somebody, something 쓰면 안 된다고요. 안 된다. 오형식은 뭘까요? He suggest. 제안했다. 내가 뭐 하도록. 이렇게 쓰는 거죠. 내가 뭐 하도록. 그럼 이게 목적어, 목적격 보어잖아. 그럼 오형식이잖아. 안 된다고. 이렇게 써도 안 된다고. 됐죠? 그러니까 suggest 하면 뭐가 생각나야 돼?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한다. that절에 should 생략 가능한 동사 원형인지 아니면 시제를 가진 동사인지 반드시 해석해야 된다. 셋째, 삼형식 동사다. 사형식이나 오형식으로 못 쓴다. 명사 충돌 다섯 가지 모양 쭉쭉 나오듯이 이것도 suggest 보자마자 나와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지우고 할게요. 다 지우고 하겠습니다. 삼형식 동사 대표적인 삼형식 동사가 있습니다. 딱 한 단어만 기억하세요. 대표적인 삼형식 동사 딱 한 단어만 기억하세요. explain입니다.
설명하다죠. 그쵸? 설명하다. 그는 explain, 설명했다. 뭐를 설명해? 명사를 설명했겠죠. 뭐 that절을 써도 되죠. 명사절이니까. 그죠? 그럼 얘가 삼형식이고 얘가 목적어란 말이야. 목적어. 누구에게? To 사람이죠. 근데 맨 요게 이제 요렇게 나오죠. 요렇게 나와요. 그래서 그는 설명했다. 나에게 that 이하라고 설명했다. 틀렸네요. To me라고 써야죠. 요렇게. 대표적인 삼형식 동사입니다. <clears throat> 목적어가 길면 이렇게 뒤에 있는 누구에게, 선생님 질문 있어요. 누구에게 할 때 왜 to를 쓸까요? 영어는 말로 뭐뭐 하다 할 때는 전부 다 to를 씁니다. 요거 조금 이따 해줄게. 끊고 다시 해줄게요. 자, 그래서 요렇게 넘어가. 대표적인 삼형식 동사 explain 꼭 기억하세요. Explain은 이제 원래 프랑스어입니다. 프랑스어. 그래서 explain 다음에 명사를 쓰고 to somebody를 쓰죠. 그치? 물론 얘가 목적어가 길면 일로 갈 수 있어요. 됐죠? 그런데 프랑스어가 좀 멋있게 쓴단 말이야, 글을. 영국이 예전에 프랑스한테 오랜 기간 동안 지배를 받았죠. 그래서 영국이 프랑스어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프랑스어가 좀 세련되거든. 그러니까 영어도 멋부리고 싶은 거예요. 주었다. 간접 목적어 누구에게 무엇을 주었다. 단순하게 이렇게 쓰다가 아, 안 되겠다. 우리도 좀 멋 좀 부리자. 그래서 어떻게 써요? 직접 목적어 쓰고 to 간접 목적어 쓰고 이렇게 이제 따라하는 거예요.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중요한 건 아니고. 자, <clears throat> 끊고 나서 말로 뭐뭐하다 할 때 to를 쓴다는 거 잠깐 설명을 하겠습니다.